콜라? 띠... 탄산가스 일 실린더당 탄산수 백이십 병을 어, 야 오백 원 하는 것도 있던데 육백 원 하는 것도 있던데 비용으로는 더 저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 서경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브레빌 아이스크림 메이커를 이어서 브레빌 인피즈 퓨전 탄산수 제조기를 리뷰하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 집에 있으면 뭐 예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탄산수를 만드는 기기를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탄산수 없이는 못 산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새 예전과는 다르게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한 통에 한 병의 가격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당이 들어간 것들이라든지 탄산의 그 양도 미묘하게 다르기 때문에 어, 내가 뭔가 원하는 탄산의 양도 조절을 하고 좀 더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없을까? 라는 생각에 이 탄산수 제조기를 저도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탄산수 제조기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실린더인데요. 이 실린더가 들어가게 되면서 탄산을 만들어내고 물을 탄산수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탄산가스 일 실린더당 탄산수 백이십 병을 만들 수 있는 용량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요즘은 평균 가격이 한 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 야 오백 원 하는 것도 있던데 육백 원 하는 것도 있던데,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저는 탄산이 좀 센 걸 좋아해서 보다 보니까 대충 한 천 원 정도 나오는데 요 일 실린더당 백이십 병이라고 하면 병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백이십 병이니까 십이만 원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어서 저는 상대적으로 오래 쓴다면 비용으로는 더 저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강한 탄산수를 만들 수 있고 먹을 수 있어서 좀 자녀분들 중에서 나이가 어린 아이들이 탄산수를 좀 좋아한다고 한다면 내가 만들어서 탄산은 조금 양을 조절하고 줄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 실린더의 가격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도 본체 가격이 중요한데 탄산수 제조기를 구매할 때는 병수도 중요하고 통수도 중요하지만 본체 가격은 얼마고 실린더는 주기적으로 내가 얼마를 세이브할 수 있는지 계산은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보 하나가 이 일 실린더, 그러니까 한 개의 실린더가 탄산이 가득 차 있잖아요. 백이십 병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다 이게 소진시키고 나면 버리지 마시고 교체로 이제 서비스를 신청하게 되면은 요거 기준으로는 한 이만 원 가깝게 또 할인이 되더라고요. 뭐 가격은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만 원, 이만 원 가격 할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교체해서 새로 실린더를 바꾸는 게 효율적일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브레빌 탄산수 제조기를 구매하게 되면 한 개를 서비스로 받는 거니까 이후에는 교체 비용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디자인입니다. 우리 집 홈바에 세워두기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 약간 맥주 제조기 같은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커피 머신 같은 느낌인데 어, 캡슐은 어디다 넣어요? 그런 생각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이 스테인리스의 어떤 영롱한 빛이 되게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전체적으로는 높이가 좀 높죠. 사십삼 센티미터. 예, 높이는 사십삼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폭은 십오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협소한 공간을 잘 들어가고 깊이감이 좀 있으니까 요게 톡 들어가면 되게 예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세로는 이십육 점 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깊이감이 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력은 들어가 있지 않는 무전력의 탄산수 메이커입니다. 그러니까 실린더를 통해서 나오는 탄산만 쭉쭉 넣어주면 되다 보니까 사실 복잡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구성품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게 본체고요. 어, 이렇게 보면 이게 일 리터 병인데 요거는 뭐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 한 병 더 주는 게 있더라고요. 만약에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본 구성인 한 개 주는 것보다는 사은품 하나 더, 이런 거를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레몬이라든지 깔라만시라든지 혹은 사과라든지 이런 걸 조금 액상을 넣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깔때기도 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채반입니다. 레몬 같은 경우도 바로 즙을 짜가지고 건더기는 위쪽에서 버리고 아래쪽에는 즙이 떨어지게끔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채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이 병 브러쉬가 있는데 요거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일 리터 병이나 뭐 육백 밀리리터나 이렇게 이제 병을 쓰잖아요. 안쪽까지 솔이 들어가가지고 청소하기 좋게끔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작은 솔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폭 빼면은 또 작은 솔이 있는데 요거는 상단부, 상단부에다가 이렇게 청소 칙칙칙칙 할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나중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이 이제 퓨전 캡입니다. 퓨전 캡, 실린더를 통해서 탄산수가 들어가게끔 해주는 캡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탄산수 제조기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내 손으로 탄산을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실린더 하나당 이제 기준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건데, 예를 들면은 탄산이 좀 센 걸 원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백이십 병이 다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가지고 있는 탄산의 양을 최대한 극한으로 뽑아냈기 때문에 한 팔십 병, 칠십 병 줄어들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그냥 우리 애들이 먹을 건데 약간의 탄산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뭐 두 번, 세 번 정도만 한다면 그 병수가 좀 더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럼 실린더를 삽입해서 한번 탄산수를 넣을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 병을 좀 제거를 해주고 일 차적으로는 이렇게 눕혀주고요. 그리고 아, 요거 이제 까야 되는데 뜯어줍니다. 다 뜯어주고 열어줬습니다. 마개까지. 눕힌 상태에서 꼭 하셔야 되고요. 요대로 해서 쭉 들어가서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잘 결합이 됐는데 여기 좀 버튼이 하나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안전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세워두면 버튼이 자연스럽게 눌리게 되고 위쪽에는 레버가 인지가 되는데, 지금 이렇게 눕혀놨을 때는 버튼이 이제 눌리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레버가 안 눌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안전상 안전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본체에 실린더를 결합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바로 요 병이죠. 이 병은 일 도에서 사십 도 온도까지 버틴다고 합니다. 그 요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이제 사십 도까지다 보니까 식기세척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식기세척기 필요가 없는 게 앞서 이제 구성품 안에 요 솔이 있었잖아요. 요 솔이 끝까지 들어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이렇게 해서 청소하면 되다 보니까 솔이 끝까지 들어가고, 그리고 뒤에 있는 세척솔 같은 경우에는 이 퓨전 캡을 이제 세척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구멍을 껴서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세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치실 같은 느낌이네. 여기에다 이제 물을 넣어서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선까지 이제 물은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놨고요. 정면에 보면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위아래로. 이 상태로 이제 끼워서 돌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려주시면 끝. 그 상세 페이지에는 요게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약간 요런 거, 요런 걸 좀 원합니다. 근데 아, 상세 페이지 알려주신 것처럼 이렇게 한 번 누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제 끝났고 요걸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밀어주고 바디만 잡고 돌리면 요거 빠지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퓨전 캡을 잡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되고, 빨간색 레바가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이걸 중간으로 해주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빨간색 레바. 탄산이 이제 빠지게 됐죠. 근데 여기에 잔여 탄산을 뺄 거면 반대쪽으로 몇 번만 해주면 남아있는 탄산이 이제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주의사항, 바로 뚜껑을 열면 터집니다. 네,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뚜껑이 날아가니까. 아, 그럼 저의 이제 제가 만족하는 탄산수가 완성이 됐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오, 그냥 딱 봐도 와, 시원한 물에 탄산이 탁 올라오는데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야, 이 탄산수 진짜 센데, 탄산이? 그러니까 이게 탄산 맛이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직접 만들어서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탄산 자체 어떤 질감이 되게 달라요. 느낌 자체가. 좀 더 세밀세밀하면서 조밀조밀하면서 그 탄산이 전체적으로 뭔가 꽉 찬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만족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레모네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 준비물은 설탕 삼십 그램, 그리고 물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레몬 한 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물을 넣고 한번 레몬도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한 번, 두 번, 세 번. 딱 이 정도면은 픽 소리가 났죠? 거의 max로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body를 울대치기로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퓨전 캡을 잡으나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빨간색 레버가 역시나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이걸 중간으로 맞추면, 그리고 좀 더 빼주려면 옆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좀 빼주시면 되고, 다 빠졌으니까 이때 이걸 열어서 이 레모네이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엄청 상큼해. 레모네이드의 향이 확 느껴지면서 탄산이 좀 느끼함을 사라지게 해주는, 저는 이제 설탕을 넣었을 때 설탕을 한 삼십팔 그램 정도 이제 넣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설탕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많고 더 많이 들어가야지만 맛이 나니까요. 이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고, 이 설탕도 대체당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건강한 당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직접 만드는 콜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콜라향 시럽인데 요건 일 킬로그램가 한 육천 원 정도 된다고 해요. 요거는 그 이 슬러시 시럽이 일 대 물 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또 오 대 일 정도의 비율, 뭐 정확하게 딱 맞출 필요는 없으나 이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어, 야, 생김새는 거의 펩시인데? 잠깐만요. 어? 콜라인데? 콜라? 자, 다음은 좀 재밌는 걸 해본다고 우리 피디님이 콜라 일단 한 잔 먹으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콜라래요. 네. 아, 콜라 맞아요? 이거는 김이 빠진 콜라라고 합니다. 이 김 빠진 콜라를 아, 살릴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미니멈까지 됐다. 됐다. 탄산이 엄청 살았는데 진짜 그 죽었던 콜라를 살릴 수 있을까요?
띠, 띠, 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단순히 탄산의 유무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오랫동안 이제 열려 있다 보니까 좀 맛이 좀 변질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브레빌 탄산 제조기를 여러 가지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탄산수의 소비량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원래 콜라라든지 제로 콜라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기사에서 보니까 콜라 한 잔에 각설탕 한 여덟 개 정도 분량이 들어간다는 얘기를 봤어요. 치아도 걱정되지만 사실 이게 몸 안에 들어왔을 때 당류가 또 체지방을 또 어떻게 보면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줄여나가는 운동으로 탄산수를 먹었었는데, 아, 요즘같이 좀 느끼하거나 답답한 거 먹었을 때 탄산수가 정말 최고거든요. 탄산수의 어떤 양 자체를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느꼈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탓할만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또 다양한 채팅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물러갈게요. 안녕!